여러분, 요즘에는 일반인 분들이 사주나 뭐 명리, 타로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아지셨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그 일반인 분들을 대상으로요, 명리 기초에 관한 수업을 진행해 볼 건데요. 첫 번째 시간으로 음양과 오행에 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모든 사주가요, 음양과 오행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게 되면 그 사주가 되게 좋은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음과 양, 오행은 어떤 의미인지에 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일단 음은요, 감춰진, 정적인, 소극적인, 무거운 이런 그 키워드가 있고요. 수렴하는 에너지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실리를 추구하고 유연성이 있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양은요, 드러나고 동적이고 적극적이고 가볍고 뭔가 이렇게 발산을 하는 에너지거든요. 그래서 뭔가 그 음의 수렴보다는요, 양은 약간 명분이 좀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음은 여자라고 칭하고요. 보통 양은 남자라고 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행에 관한 말씀을 드려보면요. 오행은 삶을 다섯 조각을 낸 거를 오행이라고 말씀드려요. 그래서 어, 거기에 추가적으로 생명의 주기 단계이기도 하거든요. 왜냐하면 뭐 목생화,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의 그 순서대로 다시 이렇게 순환이 되기 때문에요. 생명의 주기 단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음양과 오행에 관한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어, 이 오행 중에서 목부터 여러분과 기본적인 기초적인 어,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